시민사회단체들의 반대에도 대구시는 취수원을 안동댐으로 옮기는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안동댐 물이 낙동강 물보다 수질이 더 좋아서 식수로서 적합하다는 게 이유입니다.
안동댐이 들어오고 물 흐름이 멈춰지면서 낙동강물이 썩기 시작.
대구시는 안동댐 수질검사에서 카드뮴과 같은 중금속이 검출되지 않았다며 깨끗한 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안동댐 호수 바닥에 쌓인 중금속 수치를 근거로 하지 않아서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낙동강 물환경연구소가 공개한 검사 결과를 보면 안동댐 세 개 지점 모두 카드뮴 수치가 평균 일 킬로그램에 육 점 칠구에서 팔 점 오 밀리그램으로 최악의 수질 단계인 사 단계 기준치 육 점 영구를 넘어섰습니다. 카드뮴이 들어있는 물을 마시거나 농업용수로 사용하면 이타이이타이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안동댐 상류에 있는 영풍제련소가 카드뮴 유출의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고 안동시조차도 안동댐 물을 식수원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동댐의 물을 갈로를 통해서 보내는 이러한 작태를 하지 말고 미친 짓입니다.